여러분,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상어 vs. 인간, 해저 탐험 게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상어가 될 수도 있고, 인간이 될 수도 있는 해저 게임 데프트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어, 이게 상어가 되면, <laughs> 상어가 되면 모든 사람을 다 죽여야 되고, 인간이 되면, 어, 이제 미션을 클리어 하거나 상어를 죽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천하는지 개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기 배경음 키도록 할게요. 자, 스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플레이. 초이스, 파인드 매치? 이건가? 자, 파인드 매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원래 시작하기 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네. 오, 시작한다! 아 이거 근데 조금 무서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한번 해봤을 때, 개 무서웠어. 이게, 상어가, 와, 대박이에요, 이거. 보자. 이게 상어가 대박 무서워, 이게. 자, 내 사람 걸렸으면 좋겠는데, 나름. 나는, 나는 나름대로 사람이 걸렸으면 좋겠어. 보자, 나 나름대로 사람이 걸렸으면 좋겠어. 이게 뭔가 사람이 뭔가 살아가는 느낌이 있어. 이게 상어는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자, 해저에서 하는 게임입니다. 이게 네, 좀 무서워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이게 감히 브금을 틀기 좀 무서울 정도라, 예. 개 무서움. 조심. 외국인들이랑 하는거예요 네네 어나 사람이다! 나 사람이다! 자 이번에 제가 사람 4명이고 원래 그거거든요 저는 약간 육중한 몸매인 이런 그 뭔가 멋있는 남자의 남성 캐릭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칼총은살수 있는데 뭐 어떤걸 쓸까? 야, 돈이 없어갖고 레벨이 낮으니까 돈이 없어 이건 총 쓸까? 제가 아까 이 피스톨을 썼거든야 작살 쓸까? 아니야 8만원짜리 이거? 아니야 이거 쓰자 오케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바이. 아, 이게 레벨이 낮아가지고, 아, 800원대, 150원 날아갔다! <목소리> 괜찮아여러분 이거 근데 저, 고, 이건 좀안 써봤는데, 이건 좀 좋을라나? 피스톨? 아, 이게 딱 좋, 이게, 이게 하는 사람들 보면 막 지뢰도 있고, 막, 뭐지, 막 이런 설치하는 거 있잖아. 막 이런 거 플래시, 뭐 지뢰, 뭐 라이플, 로망거다 들고 다니던데, 전 이렇게 할게요. 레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내가 외국인 상어를 한번잡아보도록 하죠. 어? 자, 바다에서 내려갔다! Hello? My name is Junya. 그 덕하기, 함부로 시프트 택트 가도록 합시다. 왼쪽 위에 보면은 이제 목숨인 것 같고, 사어가두 네, 명. 저희가 사람입니다. 철창 문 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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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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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사과가 바로 튀어나올 수 있어요. 조심. 자, 이게, 이게, 이게 우리 설치하는 그거거든? 잠깐만, 소리 조금만 더 올릴게요. 됐다. 오, 오, 오. 자, 이거 설치될 동안 상어를 조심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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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소리 난다. 저 뭐야 뭐, 뱀자 운데문 열어 빨리. 얘들아, 상어 소리 나. 얘들아, 얘들아, 상어 소리 나. 얘들아, 얘들아, 상어 소리 난다니까. 얘들아, 상호 소리 난다니까. 뱀자상어 조심해야돼 여러분상어 조심해야 돼여러들우리어들우리팀 어디갔어? 우와! 우리 어! 님들, 우리 들 조심. 님들 죽으면 안 돼. 이거 열면, 열네면 시작인가? 아, 여기서상안 나오나봐. 어어어어! 상어다! 상어! 어 아, 잠깐만! 이상한 거넣어 어어! 어 상어다! 상어다! 어어! 야, 우리 팀 잘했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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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왜이래 아, 잠깐만! 화면! 씨, 좀, 기다려. 아 이거 화면 개짜증나네 잠깐만! 아, 화면 맞추고 해야 돼, 젠짜 젠장시... 기다려봐. 오와! 오! 어, 하늘, 하늘 저봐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이제 좀 들리네 어 야, 상어들이다섯네씩 여러분, 방금 보셨죠? 방금, 방금 상어들이 그렇게 들어와요 조심 상어가 와서 저희를 물어갑니다 어디, 어디, 어디 상어 있냐? 상어, 상어, 상어 어디 어아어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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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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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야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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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희사 상어 죽여야 돼요 야, 조심해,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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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리 들려, 어. 상어 조심. 상어가 지금 한 마리 또 태어났죠, 방금. 네, 물고기들을 그냥 죽일 필요 없고. 안 돼! 친구야! 으아! 아 어, 죽여, 죽여, 죽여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잡았다! 오, 상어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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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한 마리 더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죽었나? 으아! 아 잡았다! 야, 내가 잡았어. 오 어. 오 상어 봐봐 어? 야 지금 무슨 상어냐 저 우리 로봇도 출발했어요 지금 저쪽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갑시다 저쪽으로 가야 돼해전으로자 상어 두 마리 뭐야 뭔 소리야 어지마자 아, 아! 해머샤크라 는데 망치 상어라 와어 상어 시체야 안돼 우리 우리 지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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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거 죽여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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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저희는, 저희는 이걸 지켜야 돼요 상어가 우리못 먹게 야 혼자 다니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얘들아 같이 다녀 얘들아 얘들아 같이 다녀 어 상어 소리 낸다. 너다 심장 소리가 나면 그거예요 상어가 있다는 건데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어디 어어있데저 상어야? 아니야 어근 이거 심장 소리 나면은 블랙아웃 보셨죠? 와야 이거 찾기 진짜 어려워 이게 해제해서와 상어들 봐봐 어 상어 상어들 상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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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아아 안돼 안돼 저거 죽여줘 죽여줘 안돼 내다리아아 죽었다 죽었다 어팔 어, 잘렸어 난 어, 어, 힘들 것 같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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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힘들 것 같아 어 바다에 빗뿌려지고 있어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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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조건 한 마리 죽는 건 아니구나. 어, 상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어, 어, 어! 어! 소리 들린다. 어디 있는겨? 들어갔어, 들어갔어, 상어상어 상어 들어갔어. 아! 아! 우와! 와, 와, 상어도개 잘해. 들리는데? 저 심장 소리 들려요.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길 있나? 아니지? 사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딨냐? 오오오얘들아와 사고 사고! 오오오야 죽여! 죽여! 쫓아라! 야! 저 왔다. 거기와 우리팀 잘한다. 우리팀 잘한다. 호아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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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벨퍼가 돼야 지 다음 코스로 넘어가요. 잘 잡아야 되는데, 자, 자, 우리 지 따라가자, 따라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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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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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왜, 는 거지? 뭐뭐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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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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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왜, 어 왜, 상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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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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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가 방금 깼어! 상어가 방금 벽 깼어! 아아 야야! 나이스! 잡았다! 와나 상어가 방금 벽 깼어! 자, 조심! 어어슨뭔 소리야! 어 상어! 상어! 상어가 여기 깼어! 상어 방금 벽 깼어! 이동해야 돼! 이동해야 돼! 얘들아! 얘들아! 상어 있어! 어죽이게다 죽겠다 와, 야, 우리 팀 라이플 써. 씨, 나쁜 상어 자식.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와, 개쩐다. 상어 봐봐. 상어, 상어 죽었습니다 지금. 야, 우리 우리 해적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냐? 탐사가 어디로 이동 중이야? 오케이. 들어갑시다. 야, 우리 팀 우리 팀 팔. 어, 어떻게? 저 치료 안 했는데. 와! 예, 봉품봉급봉보봉품 보급품, 보급품, 보급품. 자, 예, 총알, 총알, 총알 먹었어요. 야, 어. 야, 눈앞에서 사람이. 어. 근데 봉품 어디 갔냐? 야, 우리 해적이. 오케이, 저기, 저기 있다. 가자, 가자. 어, 사과 소리 들린다, 또. 얘들아, 사과 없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감사합니다 어씨어안달려어어야 피나 피오우리올리키리려키 감사합니다. 리오리오리오리오리팀 개쩔어 나이스 회복했다 회복했다 회복했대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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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리오리오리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오리오돼 저거죽여 오리죽여야돼오리오돼오리아못잡아오리오리오리오케이야우리팀 잘해. 리오다오리오 상어 리오리 상어 생긴 거 봐봐요. 오, 씨. 나쁜 자식. 가자. 가자. 상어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 어, 또 상어 소리 들린다. 자, 무빙하면서, 무빙하면서, 위에 깼어, 위에 깼어. 어 위에 깼어, 위에 나어 여기 위에 있다. 오다다다다다다다오다다 어, 죽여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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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하나 있어, 하나 더 있어, 조심히. 조심, 어. 야, 6,600원, 어, 7,600원 있다. 야, 총 사올 수 있겠는데? 그러네. 청사수 있어. 어어, 아, 아, 안아안아 안돼, 안돼! 야, 내친구내친구 친구! 오, 클났다. 야, 나, 여섯 발밖에 없어. 올라가자. 여섯 발밖에 없어. 자, 여섯 발밖에 없어. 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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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 보고, 보 보고, 깠어 자 보고, 보고, 어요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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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어딘데. 넘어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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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도 얘들아 넘어오도 조심조심조심 야 이게 개쩔어 여러분 이게 길가다가 갑자기 그냥 사고가 물수 있어요 없나? 어야 아직도 피난다 어, 어, 어 사고 소리 들린다 사고 소리 어디어디어디어 안 돼! 친구야 맞돼맞돼 죽여! 나이야 친구 하나를 잃으면 하나는 갚아줘야 돼어 상어 사또돌이다또돌이다 와! 안돼! 로봇 깬다 로봇 깬다 로봇 깬다 로봇 깬다 로봇 깬다 잠깐만 잠깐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오케이 잡았다 와씨 자 지금 상, 상 하나 더 있어요 어야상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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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보내 천천히 얘들아 할수 있어 얘들아 할수 있어 내 이거 따라갈게 얘들아 거기 지켜 어어어소리 들린다! 어! 안 아, 돼, 네, 얘들아! 먹혔어. 쟤님이 가망을 잃었어. 버려야 돼. 뭐, 구하러 가는데 가? 야, 우리 죽을 것 같은데, 얘들아? 친구야! 정말... 아! 아! 친구야! 와, 개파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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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샤워! 아! 와, 개잘해. 잠깐만, 총 사자, 총 사자. 야, 라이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자, 폭탄 하나 더 삽시다. 오케이. 자, 이제 스폰. 야, 라이플 샀다, 라이플 샀다. 야, 야, 폭탄, 폭탄 깔아, 폭탄 깔아. 오케이. 야, 이런 거 폭탄 깔아둡시다. 와 라이플 샀어, 라이플 샀어, 얘들아. 야, 이제 드디어 권총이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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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괜찮아. 자 지금 상관없어? 얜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건 뭐야? 어, 조심해. 어, 잡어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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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 잡았다! 야, 이거 라이플 개사이네 이거. 그냥 사어탑뚫들어가네 그냥. 으, 씨, 으, 씨. 야, 빨리빨리 빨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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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수송시켜야 돼. 조심해, 조심해, 어, 상어 소리 든다! 와어어어어어어 얘들아! 리면안 돼! 오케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어디야, 어디야? 하나 더 있어, 어디야? 왔겠다! 야! 데미지 2700 야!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스코어 1 5 8 8 야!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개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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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3입니다! 자, 플레이 한번더 가자 파이드매치 야, 이거 야, 이거 나도 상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야, 상어 개꿀잼일 것 같은데 와! 이게 맵이 바뀌어요 여러분들 와! 상어 오버 어 씨. 나 상어를 했으면 좋겠다. 이거 랜덤인 것 같은데. 자, 상어는 모두를 먹으면 되고요. 이제 다이버들은 이제 수영 다이버들은 이제 그운사 운반하거나 이제 상어를 다 죽이면 돼요. 와, 괜찮다. 상어 한번 걸리고 싶다. 상어 개꿀잼일 것 같은데. 나 상어 하고 싶어. 아, 상어 안 걸려. 또또 인간이네. 또 인간이네. 펀팅. 오케이, 인간이네요. 야, 작살 한번 껴볼까? 오케이, 이번에 작살 한번 껴볼게요. 야, 작살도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야, 작살도 좋을 것 같은데. 총보다, 여러분들, 작살이 더 재밌지 않을까? 작살 괜찮아. 작살 괜찮아. 작살 데미지 네 칸이야. 작살 데미지 네 칸이야. 야, 이거 한 방이면 다갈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조스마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예. 상어는 모두 다 내가 잡아서 나오는 거지. 자, 5초 뒤 시작. 와, 개쩐다네. 여러분, 상어 퀄리티 봤어요? 와! 와! 이 상어 쉐끼 죽여버리겠어. 야, 뭐야? 초월한 말인데. 얘들아, 할수 있어. 어, 예쁜 다이버는 없니? 왜다 남자야? 예쁜 다이버가 없어. 힘이 한다아 예쁜 다이버가 없는데? 야 예쁜 다이버가 없어. 뭐야? 진짜 씨. 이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예쁜 다이버가 없어. 아다 남자뿐이고만. 다아아아아러분들초반아 평온해. 초반에 평온해. 어 똑같은 아 걸렸네. 아, 초반은 평온해요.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 뭐야, 벌써 사과 소리 들려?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맞대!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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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는데? 야, 바로 먹고, 먹고 벌써 찼냐? 어 먹혔어. 야, 먹혔어. 방금 봤냐? 야, 사과 개잘해! 우와! 효자! 사과 개잘해! 잠깐만! 야, 맞췄어. 죽였다. 우와, 작사 개쎄. 야, 사과 개잘을 봤냐? 야, 방금 바로 물고 왔어. 사과 소리 또 들려요. 조심. 어디서 튀어나오냐 어디서 나오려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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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으아! 으! 심장! 심장! 상어! 시X야! 일로와! 으아! 젠장 젠장 시프트가 안 쓰죠? 오, 상어말 더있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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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해 야 상어 계좌해 이번에 자, 조심해 매매맵 매 보면서 해야돼요 바로 묶고 나갈수있어 와 없어, 없어 없어 일단 지금 없어 와 상어봐 야네명 뭉쳐야돼 얘들아 이러면 진단 말이야 얘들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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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으 야! 저걸 놓친다고! 야, 야! 저걸 놓쳤어! 와! 야 개잘해 다섯 발 남았는데? 있다 상어 있다 상어 있다 상어 있다. 있어요 으악! 으야 아! 죽여 죽여! 어디있어? 어디갔어? 아! 어? 어 전기타고 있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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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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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자식. 야, 보급품을 먹으러 가야 되긴 하는데 총알이 없는데 이제. 아니 상어 컴퓨터가 조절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 조절해요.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상소리 또 난다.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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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내와 이번에 그냥 백상알리네와 기다려봐. 나총사자돈안 되냐? 아돈안 되네. 이거 작살 업그레이드 하죠. 업그레이드 안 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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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아! 아! 위에 깨졌어! 위에 벽이 깨지고 난리야 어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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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걔 뭐야 저게! 와 벽을 저렇게 뚫고 오네 야 이거 사 그냥 가자. 자 싸구려 싸고, 라이플 샀어요 그냥 와 뭐냐 저기 야벽 뚫고 와서 그냥 먹어버리네 야야 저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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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 돼 죽여야 돼와 벌써 갔어 와 이번에 개고수인데요 여러분 들 상어가 그냥 진짜 살점 다 뜯어먹고 나갔어 지금 야 진짜 살점은 다 뜯어먹고 나갔어 상어 상어 있다 상어 있다 얘들아 상어 있다 상어 있다 상어 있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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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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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저거 잡아 다 왔어, 잡았어 잡았어 야, 저기, 너, 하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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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내가 잡을게! 야! 야! 둘다 잡았다, 얘들아! 야, 얘들아, 둘다 잡았다, 둘다 잡았다! 야, 이씨! 덤야 이씨! 짜식이, 감히, 라이프를 무시하다니. 야, 둘다 잡았어, 둘다 잡았어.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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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씨. 야, 둘다 잡았어, 둘다 잡았어. 개쩔어, 지금. 자 소리 쳐, 소리 쳐. 아, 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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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네들 벽 까고 나타나! 봐봐, 봐봐. 상어 상어 상 오, 지뢰 가아왔네 나이스 뭐야? 상어 한 마리 더 있다. 상어 한 마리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나이스. 다음. 자 보급품 먹봅시다. 자 상어 한 마리 더 있긴 한데 그냥 빨리 먹자. 뭐가 있네 뭐가 있네 뭐가 있네 빨리 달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얘들아 조심해야 돼. 상어 소리야. 아아 아, 안돼 먹지 마. 오케이 잡았다. 오 어, 나이스. 어 소리 뽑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아고 바로 사라졌어 꺼지아아 돼! 안 돼! 잡았다 아! 아! 와, 와아못잡나못 잡나? 못 아못 잡았다 이거 위험한데 이거? 빨리 어나 얘들아 얘들아 빨리 어나자 일단 얘들보한더가 까요 빨리빨리빨리 빨리빨 빨리, 빨리. 오케이 아아아아아와 업그레이드 안돼? 아... 뭐야 상어 쐈어 상어 걸리고싶다 나도 상어 걸리고싶다 잘찾아봐 잘찾아봐 아 지네 살걸 그랬나? 어, 상..상어 소리 또 들려 자 상어 왔을때 바로 움직여야돼요 상어 개빠름 야 우리팀 왜다 저기있어 구석에 구석에 있으면 먹혀 얘들아! 어, 뭐, 올것 같아. 어, 제발, 어어 어, 심장 소리, 제발! 아, 근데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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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감, 나감, 나도 죽을 것 같아. 잠시만, 잠시만. 안 오는데? 소리 안 나. 야, 쟤가 죽을 것 같은데, 저기 있는 애? 야, 너 죽어, 그러다! 야, 안 오는데? 상어 포기했냐? 어어어, 소리 난다 소리 안 나! 어 소리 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돼! 야아 잡았다! 잡았다. 으악! 사망했다. 사망, 사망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문, 문 방금 문 깼어, 문 깼어. 안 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얘들아 긴장해, 긴장해, 긴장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조금안 더 있어, 더 있어. 돼! 죽은 건가? 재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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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난 별로, 야, 난, 난 별로 안 죽었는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굉장히 잘해. 오, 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 점사 맞네, 얘들아! 점사! 뭔소리나 점사 개쩔었다. 나 점사 개쩔었다. 역시 상어를 잡을 때도 샷발이 중요한 법이야. 상어, 상어 조심. 상어 조심. 어, 마아지마 그러게, 이번에 인간들이. 어, 어, 뭐야. 으아! 으아! 안 돼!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오케이, okay, 잡았다. <끝> 아, 아, 다리! <끝> 아, 진짜! 야, 어, 피가, 피가 너무 나. 뭐, 사, 야, 야, 이거, 메디킷 같은 거 없냐? 메디킷 없어? 메디켓, 메디킷은 없네. 어, 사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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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얼굴. 와. 야, 야, 야 폭탄 하자. <끝> 폭탄? 플래시, 소니 붐. 이렇게 플래시 합시다. 야, 근 이거, 이거, 이거 깔아주면 돈 많이 내. 이게 조명탄 같은데? 조명, 조명탄 같은 거 아닌가? 어, 뭐야, 뭔 소리야? 또 있는 거 같은데? 어딨는데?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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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까 그상어랑 다르네. 야, 저상어는 그레이트 상어네어어어어어어 야, 그레이트 상어였는데 방금?

야, 작살 쏘고 가야겠다, 작살 쏘고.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개필이야, 이거. 얘들아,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조심해야 된다. 제발. 얘들아, 조심해야 된다, 진짜! 어, 이상한 소리 들려. 얘들아, 상 온다, 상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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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음... 와... 아! 아! 야, 어디서 뛰어! 야, 고장났어. 아아웃했어 어땅... 야, 이번에 상어도 개잘해. 우리 다, 야, 생명 없어, 이제. 이거 상어 시점 안 맞으나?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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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갖다 놓기만 하면 돼. 갖다 놓기만 하면 돼. 갖다 놓기만 하면 돼. 제발. 야, 상어 개잘해. 와. 안 돼! 안 돼! 와! 물고 가는 거 봐! 야, 물고 가는 거 봐! 봤어요, 여러분들, 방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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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지금 이로봇트살났어요 야, 로봇트 고쳐야 되는데? 야, 로봇트 고쳐야 돼. 어, 죽었네. 살아는 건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와, 와, 개소름이다 와, 데미지 1등입니다, 그래도. 데미지 1등, 킬, 어시스트, 다, 이 아니다, 킬 1등. 와, 야, 개 어렵다, 와, 야, 솔직히 상어 개 잘했다, 진짜.